물방아 돌아가고 뻐국새가 우는 마을 꽃향기 풀냄새에 내 사랑이 피던 마을 송아지 뛰어놀던 언덕에 앉아 사랑을 꽃 피우던 그 시절 그리워 다시 한번 가고파라 안기고 싶어라 그리운 고향의 품에. 시냇물 흘러가고 아기 염소 우는 마을 꽃향기 흙냄새에 벌나비가 찾는 마을 내일의 새 희망을 구름에 실어 푸른 꿈 심어보던 그 시절 그리워 다시 한번 가고파라 안기고 싶어라 그리운 고향의 품에.
그 밀양 새마을금고가 주최하는, 주최하는 시민건강 걷기 대회입니다. 건강걷기 대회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조금 일찍인데 제법 많은 사람들이 왔네요.
사람들 사고 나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응급처치를 해줘야 되거든요. 항상
모르겠습니다. 못, 못 봤는데. 아니, 지금 줄이 오는 대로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들어있는 건 그건 몰라.
어차피, 어차피 여기다 다 채워놓고
아니 근데 감옥을 그래.
이거
걸리다 걸리고 어쩔 수 없고 다섯
초가 두 개가 있으면 벚꽃이 활짝 핀 밀양강변입니다. 오늘은 그 밀양 그 새마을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그 밀양 시민 걷기대회 행사를 밀양 삼문동 둔치에서 개최를 해가지고 지금 삼문동을 한 바퀴 강변을 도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개나리가 활짝 폈고요. 지금 저쪽에 저기 이제 인공, 인공섬입니다. 여기가 여기가 인공섬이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걷기 행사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이 강변 뚝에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조각 밀양 그 강변 조각공원입니다. 삼문동. 저 건너 이제 가옥동 쪽에는 오늘 그 벚꽃 행사를 한다 하더라고요. 벚꽃 축제를 한다 하더라고요. 아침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봄날 봄꽃을 보면서 이렇게 걷기 행사를 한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
이 앞이 이제 용두교입니다. 용두교 저 넘어 용두산이 있고, 밀양 새마을연합회 주최 밀양 시민 걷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개나리가 곱게 폈고요. 앞에 많은 사람이 걸어갔는데 <laughs> 지금도 많은 사람이 걸어오고 있습니다.
여기 도장 찍으면 되잖아.
그래? 하이패스 못해.
왜?
힘들어.
힘들어. 여기서 엄마 쓰러지면 어떡해, 근데.
이거 세 개 도장 찍어.
도장 찍어야 돼, 동건아. 아까 엄마 주고, 아까 우무코 어떻게 했어?
나 아무것도 안, 안 가져갔는데?
아, 뭘, 뭘 안 가져가.
같이, 같이, 아빠 같이, 아빠 같이. 아빠 같이.
받아가셔야 됩니다. 확인 받아가셔야 됩니다.
내가 구해줬어. 세 개 아까처럼 세 개 딱 켜. 어, 그러다 딱 켜. 네.
오빠, 나은이 가방.
잠깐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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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고요.
저 앞이 이제 용두산입니다. 요 앞이 이게 이제 경부선 밀양강 철교입니다.
엄마 내가 어떤 사람한테 들었는데 아까 전에 옆에서 체크하고 볼도.